보내주세요. 자, 나와주세요. 가온반이 준비한 댄스 무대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 이제 순서 다 와 가니까 우리 친구들 잘하라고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 아, 좋아요.
지우.
자, 가온반 준비됐죠? 좋아요. 이제 선생님 내려오시면 우리 멋지게 또 공연하자, 알았죠? 자, 우리 합창 빼고는 이제 마지막 무대야, 알았죠? 가온반? 힘내보요, 힘내요, 우리. 자, 앉는 게 시작인가 봐. 앉아줄래요? 앉아주세요. 도아야, 앉아줄 수 있어? 행복아, 그렇지, 앉아줄 수 있어? 그렇지, 고마워. 자, 음악 주세요. 자, 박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진하지만 정말 멋진 걸. 그 멋지 정말 부족한 걸. 짜릿하지만 so
자, 이렇게 함성도 보내주시고, 하! 자, 박수도 보내주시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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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내 음악도 하나 옛날에 배워. 같은 모습 같은 버스 너무 싫어. 나는 달라 so
자, 박수 어디 갔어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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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짝꿍 어디니? 거기잖아. 그렇지, 내 짝꿍.
세상이 있어요. 모두들 여기 모여 함께 노래 불러요.
자, 박수.
Yeah. 지켜봐요 ho. 나의 작은 꿈. 우리 말은 어른들이 거하지만 않은 세상. 소리 말이 지키는 다른 말이 보여도 안전한 꿈이 다 되는 바보 같은 세상.
세상. 세상.
사랑하는 친구와 매일 같이 모여서 넓은 잔디밭에서 마음껏 뛰게 해주세요. 꽃과 새가 노래하고 물들과 어울려 햇살 가득 받으며 미소 짓는 우리들 아픔 외로움
와! 이럴 때 함성 한번 보내주셔야죠.
내가 바라는 세상, 내가 꿈꾸던 세상, 누구나도 한 번쯤 생각하던 파라다이스, 싸우지 않는 세상, 평화로 가득한 곳, 수많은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내가 바라는 세상. 어른들은 말해 I know 해요. 이것저것 모두 안 된다고 해요. 그러면서 다른 친구 비교해요. 나는 그럴 때마다 울어요. 그대로 우리 봐줘요. 우리들은 알고 싶어요. 그래도 돼 나이잖아요. 우리들을 아프게 하지 말아요. 아픔도 외로움 고통도 모두 사라지기를. 우리 집에까지 함께 노래할래요. 내가 바라는 세상, 내가 꿈꾸던 세상, 누구나도 한 번쯤 생각하던 파라다이스,
잘한다.
가득한 세상, 내가 바라는 세상.
박수 함성!
잘했어요, 가온반. 차렷! 부모님께 인사! Thank you! 담백하네요. 잘했습니다. 자, 퇴장할게요. 우리 퇴장할 때까지, 우리 사라질 때까지, 우리 친구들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박수 부탁드릴게요. 잘했습니다. 자, 우리 가온반 친구들 멋진 무대였습니다. 자, 이번 수선 우리 다해반이, 세나반이 문을 열었다면 이제 우리 합창 전에 마지막 무대는